안녕하세요, 클래식캠핑입니다. 자, 오늘은 동계 캠핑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진짜 이건 꼭 있어야 된다라는 장비들, 그 장비들을 좀 효율적이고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는 좀 팁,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지갑 사정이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쉘터입니다. 동계 캠핑을 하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장비죠. 보통 이제 바닥에 뚫려 있으니까 난방을 사용하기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보통 쉘터를 처음에 고를 때는 지금 동계라서 면 텐트를 많이 사시는데, 저는 이제 면보다는 자립이 되는 이제 폴리 종류의 쉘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면 종류 같은 경우에는 자립이 일단 안 되기 때문에 팩을 많이 박아야 되고요. 그 동계 언 땅에 팩 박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게 또 스킨이라든지 이런 데 비가 오거나 뭐가 묻었을 때 또 관리하기도 되게 힘들고요. 또 무겁고, 쉘터를 처음 다루시는 분들이 쓰기에는 아마 그런 면 종류보다는 자립이 되는 쉘터가 아무래도 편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크기인데요. 또 내가 솔캠이라든지 2인 캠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높이가 2m 이하, 그리고 가로 세로가 300에서 350 정도 되는 쉘터가 딱 적당합니다. 뭐 크면 좀 이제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좀 넓고 활동하기 편하다 생각하시는데 동계 캠핑에서 난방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 텐트들은 쉘터의 크기와 난방 효율까지 같이 고려를 해주셔서 골라야 되기 때문에 2인에서 갈 때 가장 적합했던 크기는 2m 이하의 170에서 2m 이하의 가로 세로 300에서 350, 이게 딱 적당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그 이상의 인원으로 캠핑을 가시는 분들 혹은 가족분들이 가시는 경우에는 거실형 텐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높은 쉘터를 쓰시는 것도 비효율적이에요. 열이 대류가 잘 안되기 때문에 난로를 좀 많이 세게 틀어야 되고, 아무튼 아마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쉘터는 내가 가고자 하는 인원수와 막 크기 맞는 쉘터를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두 번째는 난로입니다. 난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종류도 있겠지만 보통 내가 가지고 있는 쉘터의 크기에 맞게끔 사는 것이 중요하죠. 그 기준이 되는 것이 화력입니다. 보통 아까 설명드렸던 1인, 2인 쉘터에는 최소 칼로리 3000칼로리 이상 되는 화력을 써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그 이상의 3, 4인 혹은 가족 단위로 쓰는 리빙 쉘, 거실형 텐트에는 최소 5000칼로리 이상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 동계로 갈수록 새벽에 많이 추워지니까 기존에 있는 이제 뭐 간절기 때 쓰시던 그런 조금 추울 때 썼던 난로보다는 조금 한 단계 높여서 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난로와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타프팬입니다. 난로가 대류형이기 때문에 열이 위로 가죠. 그 열을 눌러줘서 골고루 전신에 퍼지게끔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타프팬인데, 이 타프팬의 역할을 제대로 못한다면 난방을 아무리 세게 틀어도 좀 춥게 지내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한번 추워서 깼는데 난로는 잘 돌아가고 있는데 타프팬이 꺼졌더라고요. 쉘터 밑에 스커트로 들어오는 찬 공기로 인해 밑은 춥고 또 이제 일어서 보니까 위는 이제 덥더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쉘터의 전실이 넓다 할수록 날개가 큰 타프팬으로 좀 이제 골고루 열을 분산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타프팬이 필요하고요. 또 내가 작다 타프팬이, 그럼 두 가지 종류를 구입하셔서 위에서 밑으로 쏘아주는 거 하나, 또 거실형 텐트 같은 경우에는 입구에서 뒤에 침실까지 쏘아주는 거 하나, 이 두 개가 있으면 조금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비는 테이블입니다. 동계 캠핑 같은 경우는 쉘터 안에서 있기 때문에 의자랑 테이블은 필수거든요. 근데 테이블도 좀 테이블 위에서 뭔가 좀 많이 저희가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튼튼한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사람들이 많이 쓰시는 게 롤 테이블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상판과 지지대가 분리가 돼요. 말 그대로 상판이 롤처럼 분리가 되기 때문에 튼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식물이 튀었을 때 그 롤 상판 사이로 많이 끼게 되고 닦는 데 불편함도 있고요. 결정적으로 이 롤 상판이 튼튼하지 못해요. 이 롤 상판에 있는 나무 상판과 롤 역할을 해주는 고무밴드를 타카핀으로 쏘아놨는데 잘 떨어집니다. 내구성 부실이죠. 그래서 사실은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은 테이블이고요. 가격만 비싸요. 그래서 크게 추천해주진 않습니다. 대신에 조금 튼튼한 상판과 지지대가 분리가 되지 않는 테이블 중에서는 저는 이 테이블을 추천을 드립니다. 가격은 롤 테이블이랑 비슷해요. 비슷하지만 상판과 지지대가 분리가 되지 않고 또 이제 틈이 없어서 청결하기도 편하고 접었을 때 롤 테이블처럼 길게 수납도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 추천드리지만 혹시나 이 테이블이 가격이 부담되시거나 조금 가성비가 떨어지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튼튼한 위주로 찾아보신다면 좋은 테이블을 찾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의자입니다. 의자도 마찬가지로 쉘터 안에서 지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장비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너무나 많은 종류가 있죠. 그래서 저는 릴렉스 체어는 일단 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등받이가 좀 높기 때문에 안 그래도 좁아 터진 쉘터 안에 지나다닐 때 동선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릴렉스 체어를 빼고 또 하나 더 백패킹용 의자를 빼겠습니다. 사실 그 의자 자체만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헬리녹스라든지 그런 백패킹에 최적화된 경량성 있는 의자들이 많죠. 하지만 그거는 진짜 백패킹용을 위한 의자입니다. 경량성 가볍고 또 접었을 때 수납이 용이한데 저희는 이제 차를 타고 오토캠핑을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에 짐을 싣습니다. 그래서 의자가 크게 너무 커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작을 필요도 없어요. 이런 장비를 사는 건 개인의 취향입니다만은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취향을 떠나서 제가 백패킹용 의자를 추천을 안 하는 이유는 불편합니다. 체어 밑에 다리가 짧아요. 이게 이렇게 다리가 짧아가지고 오래 앉아있으면 좀 쭈그려 앉는 느낌이 난다 해야 되나? 불편하고요. 그리고 어떤 의자는 뒤로 너무 푹 꺼져서 기댈 때는 편한데 앞으로 좀 생활하기 불편하고요. 또 어떤 의자는 앞으로는 잘 되는데 뒤로 하면 이게 좀 뻣뻣해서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불편하고 이 크기도 옆으로 있는 의자 넓이도 조금 좁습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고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면을 봤을 때는 그런 백패킹 의자보다는 제가 추천하는 의자는 이 의자를 추천합니다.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릴렉스 의자보다 많이 작아요. 그래서 접었을 때 부피도 작습니다. 굉장히 작고 한 번에 접었다 폈다 하기도 편해요. 그리고 앉았을 때 되게 편합니다. 뒤로 기댈 때 뒤에 있는 이제 그 천 부분이 튼튼하기도 하지만 조금 여유가 있어가지고 잘 이렇게 기댈 수 있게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뭔가를 할 때도 되게 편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진짜 덩치가 큰 남자가 앉아도 진짜 튼튼하고 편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이 정말 가성비 있게 착합니다. 그래서 모든 면을 따졌을 때 저는 이 의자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나는 그런 캠핑의 느낌이 나는 그런 백패킹 의자 좋다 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됩니다. 충분히 이제 좀 덩치가 좀 많이 안 크신 분들이나 여성분, 아이분이나 그런 분들은 백패킹 의자를 쓰셔도 충분히 편하게 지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상황에 맞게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다섯 번째 장비는 야전 침대입니다. 야전 침대는 이제 쉘터 안에서 우리가 취침을 할 때 바닥의 냉기로부터 떨어져서 잘 수 있게끔 하는 장비인데요. 저도 여러 가지 야전 침대를 써봤는데 중요한 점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튼튼함과 또 이제 야전 침대의 넓이가 좀 넓어야 돼요. 와이드 해야지 잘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좀 뒤척이다가 이 옆에 딱 걸거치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야전 침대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두 개를 보고요. 저도 백패킹용 야전 침대가 있지만 편하긴 편합니다. 하지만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 불편함 때문에 동계에는 조금 잘 안 들고 다닙니다. 조금 부피가 나가더라도 한 번에 폈다 접었다 할 수 있는 그 야전 침대를 가지고 다니고요. 실질적으로 이런 제가 들고 다니는 야전 침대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장비는 이 장비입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접었을 때 조금 부피가 조금 있어요. 있지만 튼튼하고요. 막 써도 되는 그런 야전 침대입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이 머리 부분이 살짝 올라와 있어가지고 베개가 따로 필요 없어요. 베개도 필요 없고 살짝 이 천이 꺼짐이 살짝 있긴 한데 이 위에 매트를 올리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편합니다. 침대처럼 편하고, 그래서 가성비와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야전 침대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도 처음에 시작하실 때 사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트와 침낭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동계 캠핑에서 절대 빠져서는 안 될 제품이긴 한데 시중에 정말 많은 메이커 제품이 많아요. 그리고 기능성 제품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비싼 기능성 제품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겐 난로가 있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리뷰해 주시면 니모나 시투 서밋 등 기능성 제품의 매트와 침낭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제 생각에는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한해서 사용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그런 제품을 사도 되는 거는 여러분들의 자유지만 사실 여러분들 라면 하나 끓여 먹자고 비싼 티타늄 소재의 코페를 사서 끓여 먹진 않겠죠. 여러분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필요가 없다는 거를요. 같은 이유입니다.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텐트에서 또 바닥에서 주무시니까 그런 추운 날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줄 기능성 소재의 매트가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텐트 안에 차가운 공기로부터 나를 보호해줄 기능성 보온이 뛰어난 침낭이 필요한 겁니다. 하지만 저희에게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줄 야전 침대가 있고 또 주변에 차가운 공기를 따뜻하게 데워줄 난로가 있기 때문에 굳이 기능성 매트와 보온이 뛰어난 침낭을 쓸 필요가 없는 거죠. 다만 한 가지 제가 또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침낭도 머미형 침낭이 있고 이렇게 머미형 애벌레형 침낭이 있고 직사각형 침낭이 있어요. 근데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조금 머미형 침낭을 많이 쓰잖아요. 그 이유가 머미형 침낭이 말았을 때 부피가 좀 많이 줄어듭니다. 그런 것도 있고 거의 다 소재가 이제 보온재가 구스, 오리털, 토끼털로 이제 따뜻한 보온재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따뜻하긴 한데 이게 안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불편해요. 진짜 미이라처럼 딱 이렇게밖에 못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침낭의 부피가 나가더라도 직사각형으로 넓이가 넓은 그런 걸 많이 삽니다. 그 길이도 넉넉한 걸 많이 사야지, 야전 침대는 넓은데 침낭이 좁다, 이거 아마 쓸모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부피가 나가더라도 옆으로 넉넉한 침낭을 사시는 게 오토캠핑 하시는 분들에게는 편하게 좀 이렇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침낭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트 같은 경우도 저도 백패킹을 할 때는 되게 매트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보통 침낭은 핫팩을 넣으면 따뜻해져서 괜찮은데 매트 잘못 선택하면 그대로 냉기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백패킹 갈 때를 제외하고는 저도 한 2만원, 3만원대에서 그냥 매트, 자충 매트 하나 써가지고 야전 침대 올려놓으면 저절로 공기가 차고, 조금 부족한 공기는 입으로 불어서 넣으면 차거든요. 그리고 잠궈 놓으면 굉장히 편해요. 딱 누우면 야전 침대에 그런 어떤 살짝 천의 꺼짐도 보완해주고 이제 푹신하고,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게 불편하게 자는 느낌도 안 들고 편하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충분히 이제 중저가의 제품으로 따뜻하게 밤을 보내고요. 제가 쓰는 장비는 보통 이제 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캠토리 제품, 이 제품을 많이 쓰고요. 야전 침대 같은 경우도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이 제품 많이 들고 갑니다. 그래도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동계 캠핑의 가장 필수적인 기초가 되는 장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사실 어떤 장비를 사는지는 자유입니다. 그래도 처음에 장비를 살 때 조금 가성비 있고 효율적인 거로 먼저 접근을 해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장비 좋다고 해가지고 이거저거 샀는데 결국에 나중에 다 방출하고 조금 너무 좀 오버스펙이지 않나? 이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좀 장비를 사는 건 자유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캠핑이 어떤 캠핑인지, 오토캠핑에서도 차박이 있을 거고 감성 캠핑이 있을 거고 또 백패킹이 있을 거고, 그런 캠핑에 맞는 장비를 잘 이제 생각해 보시고 좀 고민을 해보신 다음에 사신다면 좀 후회 없는 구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그러한 구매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